안녕하세요, 민경훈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백스핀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볼 건데요. 요즘은 이런 스크린 기계가 대중화가 됐기 때문에 아마추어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예전에 비해서 비교적 이런 데이터들, 뭐 백스핀 양이나 발사 각도, 볼 스피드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면서 연습을 많이 하는데요. 예전에는 실제로 인도어에서 그냥 공 잘 나가면 잘 가는 줄 알고 연습을 했지만 요즘에는 이런 수치들에 조금 더 예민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 비거리를 내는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백스핀 양이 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내가 공을 치는데 백스핀이 3000에서 4000 이렇게 나온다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겁니다. 백스핀은 끝에 RPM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회전량을 측정을 하는 거죠. 3000에서 4000 정도 나오는 이 회전량을 1000 후반대에서 2000 초반대로 낮춰줘야 최적의 볼 비행을 그리면서 가장 멀리 나가는 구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한번 백스핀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이제 스윙으로 한번 넘어갈 건데요. 저도 이제 예전에 데이터들을 크게 참고를 하지 않을 때는 무조건 낮게 치면 멀리 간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lagging을 많이 해갖고 끌고 와서 쥐어 박으려고만 신경을 썼고, 실제로 공도 많이 낮게 갔고 뭐 백스핀 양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죠. 낮게 갔기 때문에 많이 굴러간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찍어서 쥐어 박아서 낮게 가면 맞바람을 맞으면 공이 이렇게 떠올라요. 그래서 사실상 멀리 가는 게 아니었던 거죠. 올바른 방법은 어떤 거냐면요. 낮은 각도를 위로 올려치면서 탑스핀을 먹이듯이 스윙을 해야 백스핀 양이 줄어드는데요. 엎어치는 분들은 백스핀을 절대로 줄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엎어치는 분들은 우선 안 엎어치는 느낌으로 스윙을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요. 우리가 탁구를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탁구를 칠 때, 자, 상대방 쪽으로 이렇게 치는데 커트를 딱 쳤어요. 그러면 테이블 맞고 공이 또또또또 이렇게 뒤로 오죠. 그게 컷샷입니다. 컷샷을 치면 엎어치는 거고, 그러면 슬라이스가 많이 나면서 공이 이렇게 뒤로 들어오면서 어떤 방법을 써도 백스핀을 줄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원하는 건요, 탁구 똑같이 드라이브 하듯이 이렇게, 자, 보기만 해도 벌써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죠. 이게 바로 골프에서는 인아웃 궤도입니다. 흔히 얘기하는 인아웃 궤도를 만들 수 있어야 기본적으로 조금 더 백스핀 양을 줄이고 약간은 이제 어퍼 블로우라고 얘기를 하죠. 올라가는 궤도에 맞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과장된 느낌으로 엎어치지 않는 연습 방법을 한 가지를 보여드려 볼 건데요. 탁구의 이미지를 그리는 겁니다. 자, 일단 백스윙은 조금 편하게 하고 다운스윙 할 때 클럽을 닫아주는 느낌으로 낮게 세팅을 해준 다음에, 자, 과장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닫아준 상태에서 지금 페이스가 굉장히 닫혀 있죠. 탁구 클럽이랑 똑같이 서 있습니다. 닫힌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자, 그럼 실제로 연습을 해봤을 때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해야 실제로 스윙이 많이 연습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엎어치는 스윙을 고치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이런 느낌으로 과장되게 연습을 하면 그 어려운 엎어치는 걸 고치는 걸 이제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꼭 이렇게 과장되게 해주셔야 됩니다. 클럽을 닫아주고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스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두 가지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엎어치면서 깎이는 느낌, 컷 샷을 한번 쳐보고요. 백스핀 양을 저희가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3000이 나왔는데요. 제가 치는 볼 스피드에 비해서 비교적 공이 덜 나갔습니다. 자, 그럼 백스핀 양을 한번 줄이는 느낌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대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인아웃 궤도에서 어퍼 블로우로 한번 공을 때려 보겠습니다. 백스핀 양만 집중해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백스핀 양이 비교적 줄면서 이렇게 붕 뜨기만 했던 공이 조금 더 앞으로 뻗어나가면서 거리를 확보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백스핀 양만 조절을 하더라도 정말 작게는 10m에서부터 백스핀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30m, 40m 정도까지도 큰 폭으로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연습은 꼭 과장되게. 골프 알고 치면 두 배로 재밌다. 민경 프로였습니다.